삼엑사 투자티비입니다. 삼 배 레버리지로 이백 만들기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솔티큐 런던 증시를 투자합니다. 오늘은 오월 오일 어린이날이고요. 이천이십사 년 <clears throat> 십팔 주차 투자 보고하겠습니다. 총 평가금은 사억 오천이고요. 일월 일일 기준으로 일억 오백만 원 수익이 증가하였습니다. 삼성증권 계좌는 이억 칠천백육십오만 이천오백삼십일 원이 되겠습니다. 키움증권 계좌는 구천구백사십사만 천이백육십사 원 되겠습니다. 유진투자증권 계좌잔고는 삼천오백삼십삼만 사천이백삼십육 원 되겠습니다. 미래에셋증권 계좌잔고는 삼천구십칠만 사천칠백십칠 원 되겠습니다. 토스증권 계좌잔고는 팔백삼십사만 천구백육십팔 원 되겠고요. 한국투자증권 계좌잔고는 오백삼십삼만 칠천육백삼 원 되겠습니다. 좀 전에 말씀드린 계좌를 좀 합산하면 사억 오천이 되겠고요. 십이월 말 기준으로 삼억 사천오백 잔고였기 때문에 일억 오백만 원 증가했습니다. 제가 보유한 종목 순위는요. 에스오엑스엘이 천팔백사 주가 있고요. 티큐큐큐가 육백오십 주, 티에스엘쓰리가 천사백 주 보유하고 있습니다. 구글에서 에스오엑스엘 검색하였습니다. 지난 일주일간 에스오엑스엘은 일 점 오칠 퍼센트 하락했고요. 최근 일 개월로 볼 때는 주가가 십 퍼센트 정도 내렸습니다. 일월 일일 기준으로 연중으로 볼 때는 삼십팔 퍼센트 증가했고요. 육 개월 전보다 비교해서는 백십삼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티큐큐큐 보겠습니다. 지난 일주일간 일 퍼센트 증가했고요. 일 개월로 볼 때는 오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 연중으로 볼 때는 십칠 퍼센트 상승하였고요. 육 개월 전 주가에 비해서는 사십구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에스엑스엘과 티큐큐큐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자, 티큐큐큐와 에스엑스엘 차트를 비교하였습니다. 최근 삼 개월로 볼 때는 티큐큐큐는 영 점 일 퍼센트 상승하였고요. 에스엑스엘은 십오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연중으로 볼 때는 티큐큐큐 이십일 퍼센트, 에스엑스엘 사십팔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육 개월로 볼 때는 에스엑스엘은 백구 퍼센트, 티큐큐큐는 사십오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최근 일 년도 한번 보겠습니다. 일 년은 티큐큐큐는 구십구 퍼센트, 에스엑스엘은 백육십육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제가, 제가 보유한 주식들 계좌별로 터져 있는 거 모아보기 해서 보겠습니다. soxl 천팔백사 주가 있고요. tqqq 육백오십 주가 있습니다. 삼설라 천사백 주를 보유하고 있고요. fngu 오십 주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파이버 큐큐큐 일만 구백팔십오 주를 보유하고 있고요. 에이엠디 쓰리 오천 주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비유엘제트 구십일 주, 파이브 에스피와이 사천이백팔십칠 주, soxx 천사십사 주, 유피알오 백사십 주, 메타 열여덟 주, 티이씨엘 백 주, 티에스엘엘 팔백삼 주, 큐큐큐 열두 주, 테슬라 스물세 주, 에스피와이 여덟 주, 에이에스엠엘, 지오쓰리, 알파벳, 마이크로소프트, 코인도 조금 가지고 있습니다. 아마존, 엔비디아, 티에스엠씨, 스타벅스, 티에스엠쓰리, 에스브이오오, 에이에이피유, 엠에스에프쓰리 이렇게 보유하고 있고요. 국내는 타이거 미국 필라델피아 반도체 레버리지 천팔백육십팔 주를 보유하고 있고요. 코덱스 이차전지 산업 레버리지 사천삼백일 주를 보유하고 있고요. 타이거 이차전지 탑텐 레버리지 이천 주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타이거 미국 필라델피아 반도체 나스닥 백일 주를 보유하고 있고요. 에이스 글로벌 반도체 탑포 플러스 오십 주를 보유하고 있고요. 타이거 차이나 전기차 레버리지 이백 주, 미국 나스닥 백 레버리지 구십일 주, 에스앤피 오백 레버리지 이십 주 이런 식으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구독자 여러분, 오늘 이렇게 간단히 십팔 주차 살펴보았습니다. 제 계좌는 지난주보다 살짝 줄었지만은 주초에 왕창 빠졌던 것들이 고용지표가 안 좋게 나옴으로써 이렇게 아주 이렇게, 어, 복구가 되어서 거의 전주하고 비슷하게 이렇게 마감이 되었습니다. 현재는 어쨌든 한 사 개월이 지났는데요. 일억 오백 정도 수익이 증가한 것으로 이렇게 확인되었습니다. 자, 구독자 여러분 감사드립니다.